우리 사회 내부에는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위협하는 반국가 세력들이 곳곳에서 암약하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위협하는 반국가 세력, 진짜 누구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말하는 반국가 세력이 대체 누굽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국무회의에서
허위 정보와 가짜뉴스 유포, 사이버 공격과 같은 북한의 회색지대 도발에 대한 대응 태세를 강화해야 합니다. 우리 사회 내부에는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위협하는 반국가 세력들이 곳곳에서 암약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개전 초기부터 이들을 동원하여 폭력과 여론몰이 그리고 선전 선동으로 국민적 혼란을 가중하고 국론 분열을 꾀할 것입니다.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 전체를 대표하는 대통령이란 분이 도대체 왜 걸핏하면 국민 분열을 조장하는 발언을 일삼는 겁니까? 최근 잇따른 친일 매국 작태로 국민적 지탄에 몰리자 또다시 색깔론, 망령을 불러내어 상황을 모면해 보겠다는 겁니까? 한번 따져봅시다. 자유민주주의를 위협하는 반국가 세력, 진짜 누구입니까? 대한민국의 주권이 국민에게 있다는 사실을 망각하고 국민과 싸우려는 세력, 친일 뉴라이트를 전면에 내세워 역사를 왜곡하고 헌법을 부정하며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뿌리부터 뒤흔드는 세력, 이들이 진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위협하는 반국가 세력 아닙니까?
어, 윤석열 대통령이 말하는 반국가 세력이 대체 누굽니까? 어, 자신에게 친일 프레임이 씌워지자 친북몰이를 통해 국면을 전환하려는 얄팍한 꼼수가 보입니다. 국민들에게 누가 반국가 세력으로 인식되고 있습니까? 숭일파 안보라인은 일본의 눈치를 보느라 알아서 독도 방어훈련을 축소할 게 뻔히 예상됩니다. 이쯤 되면 윤석열 대통령은 친일 매국 국정 운영 기조에 반대하는 국민을 반국가 세력으로 규정한 것이 틀림없습니다.